오늘 말씀의 첫 부분은 이십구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로서 주님의 오시는 길을 평탄케 준비하는 광야의 소리였던 침례 요한이 예수님을 증거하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이 주변 사람들, 특히 제자들에게 증거를 했던 것으로 보이고요. 두 번째 부분은 사십이 절까지로서 침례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한 예수님의 첫 두 제자를 부르신 내용에 관한 기록이 두 번째 부분이 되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에서 침례 요한이 예수님을 증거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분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그렇게 증거를 하죠. 지금 말씀을 보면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튿날이라고 하는 것은 유대인들이, 바리새인 유대인들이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침례 요한에게 보내서 그의 정체성을 캐묻던 그 다음 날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제 공개적으로 공적인 권위를 가진 사람들이 침례 요한의 정체를 본격적으로 따져 묻기 시작한 그 다음 날, 바로 그런 의미가 되는 것이죠. 침례 요한은 자신이 침례를 베푸는 곳에 예수님이 자기에게 와서 침례를 받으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요한은 자신에게 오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즉각 알아보고 그분을 증거했습니다. 참 놀라운 일입니다. 아무도 그분이 누군지 모르죠. 예수님의 육신의 가족들도 몰랐는데 침례 요한이 예수님을 알아봅니다. 이건 삼십 세쯤 됐을 때 얘기입니다만 사실은 그들이 복중에 있을 때, 어머니의 태중에 있을 때 만난 적이 있죠. 그런데 이제 각각의 사명을 수행하는 나이가 되었을 때 예수님과 침례 요한이 드디어 조우하는 장면이죠. 근데 그렇게 만났을 때에 침례 요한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즉각적으로 알아볼 수 있었다. 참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라고 생각이 되는 부분이죠. 자, 어떻게 그거 알아보게 되었느냐는 좀 뒤에 나오겠습니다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에 대한 침례 요한의 증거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인간의 죄를 지고 가서 인간의 죄를 없애버릴 존재는 하나님밖에 안 계시죠.
어떤 인간도 다른 사람의 죄를 대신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 침례 요한이 예수님을 일컬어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의 정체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그분의 주된 일은 세상 죄를 짊어지고 가버리는, 그래서 죄덩어리에 짓눌려 살았던 사람을 자유케 하는 그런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어린 양은 대속하는 속죄양을 의미하는 것이죠. 구약의 여러 말씀들이 속장, 속죄양에 대한 말씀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대속죄일, 욤키푸르라고 그러죠. 욤키푸르. 대속죄일에 제사장이 양 또는 염소, 아사셀이라고 하는 염소를 끌고 가서 광야로 끌고 가가지고 그 머리 위에 백성들의 모든 죄를 그 머리 위에 얹혀서 안수해서 광야로 내쫓지요. 그러면 이 염소 또는 양은 광야로 몰려나가서 어, 죽, 죽게 되든지 뭐 짐승에 먹히게 되든지, 그래서 인간의 죄를 갖고 간 양, 양의 희생으로 백성들의 죄가 다 가버렸다. 그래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예수, 어린 양 예수다. 이제 그렇게 하나님의 양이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요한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아사셀을 염두에 두고 이 말을 하신, 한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모두의 모든 죄와 죄악들을 한 몸에 지니시고 우리 대신 저주의 대가를 지불하신 아사셀이 되셨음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침례 요한은 자기에게 오신 하나님의 어린 양에 대하여 분명하게 선언하기를 삼십 절에 보니까 전에 말한 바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면서 예수님께 시선을 집중시켜 놓았습니다. 침례 요한은 예수님이 그분이신 것을 그렇게 확신 있게 말할 수 있었던 근거를 이야기합니다. 이분이 그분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근거가 무엇이었느냐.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보면 내가 봄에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다. 나 사실 나도 그걸 잘 알지 못했다. 그런데 나를 보내셔서 보내어 물로 침례를 베풀라고 하신 그분께서 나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침례를 베푸는 동안 성령이 내려서 누구에게, 어, 누구 위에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침례 베푸는 이인 줄 알라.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삼십사 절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그렇게 말을 하죠. 우리가 또 한번 생각해야 하는 건 침례 요한이 예수님을 알아보고 확증할 수 있었던 것도 표적을 보고 그렇게 했죠. 네, 표적을 보고 그렇게 했습니다. 성령이 누구에게 머무르든지 그분이 바로 메시아인 것을 네가 알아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난 걸 보고 아, 이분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구나. 그렇게 믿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십자가와 부활의 표적은 그 어떤 것과도 대조될 수 없는, 비교될 수 없는 가장 확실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는 표적인 줄로 믿습니다. 이 삼십, 그 다음에 자기도 그분이 누군지를 알지 못했지만 침례를 베푸는 것은 왜 베푸느냐? 자기가 침례를 주는 이유는 그를 이스라엘에게 나타내려 함이다. 그러니까 침례 요한의 침례는 침례하는 가운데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되고 그분을 드러내기 위해서 침례를 베푼 것이다. 그렇게 자신의 사역의 이유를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침례 요한의 주 사역은 침례 베푸는 것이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의 이름 앞에 침례 요한 그랬습니다. 근데 그 침례를 왜 베풀었느냐라고 할 때 성령이 위에 임하시는 분을 이스라엘에게 드러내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십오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보면 예수님께로 간 요한의 두 제자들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다음 날 침례 요한이 자기의 두 제자들과 함께 있었는데 삼십오 절을 보니까 성령님이 그 머리 위에 임하신 예수님께서 거닐고 계심을 본 요한이었습니다. 그는 자기와 함께 있던 두 제자 야고보와 안드레입니다. 이 두 제자에게 예수님을 증거했습니다. 삼십육 절 보니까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렇게 증거를 하니까 이 말을 들은 침례요한의 두 제자들이 침례요한을 떠나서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따르는 자들에게 무엇을 구하느냐 그렇게 질문을 하시죠. 어떻게 보면 인간적으로 침례요한이 굉장히 섭섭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기를 졸졸 따라다녔던, 그것도 누구보다도 가장 열심히 따라다녔던 두 제자가 음, 예, 침례 요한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그러니까 뒤를 돌아봤는지 안 돌아봤는지 모르지만 뒤도 안 돌아보고 예수님께 쫓아가는 그런 모습을 상상해보게 만드는 장면입니다. 이들이 참 배신자인가요? 어떻습니까? 그들이 찾았던 것은 위대한 스승이 아니라 메시아를 찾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좇는 일에 있어서 의리 따지고요. 예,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주님을 따르는 데서는 주님께만 초점 맞춰야 돼요. 사람들의 초점 맞추면 문제가 되죠. 배신자라는 소리 듣고 싶지 않아서 억지로 하는 거, 그거 옳지 않은 것입니다. 주님 앞에서 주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해 갈 때 그 다음 문제는 주님께서 또 해결해 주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뭘 원하느냐? What do you want? 뭐 원하느냐? 예수님께서 묻자 두 제자들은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라고 여쭈었습니다. 조금 생뚱맞지 않아요? 예? 어디 계십니까? 이게 무슨 얘기예요? 고대 스승들을, 스승들은 제자들을 가르치는 방법이 교실에서 책을 펴놓고 뭐 토판에다가 글을 써서 그렇게 가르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이전에 뭐 소크라테스나 또는 불교의 누구의 석가모니나 모든 고대 공자나 마찬가지로 맹자도 그렇고요. 같이 생활하면서 다니면서 현장에서 그들에게 가르치고 했던 그런 교육 방법이죠. 예수님께 어디 계십니까? 그래서 여러분, 고대 스승들 밑에서 배웠다 그럴 때는 저는 아무개 문하생입니다. 그러잖아요. 문 밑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같이 살았단 얘기예요. 그리고 어디 계십니까? 라는 말은 예수 제자 학교에 입학 원서를 낸 거잖아요. 그래서 주님께서 와서 봐라.
와서 봐라, 와 보라. 그거는 뭐예요? 입학 허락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가신 데를 보았는데 그때가 열 시쯤 되었다. 그 말은 오늘로 말하면 오후 네 시쯤 되었다. 그래서 오후에 그들이 예수 제자학교에 입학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사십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보니까 예수님을 따른 두 사람 중에 하나가 시몬 베드로의 동생 안드레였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드레가 먼저 예수님을 만난 뒤에 형 베드로에게 예수님을 다시 소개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가 먼저 자기 형제 시몬을 찾아 말했습니다. 먼저 찾아가 말하고 그다음에 사십이 절, 사십이 절 보니까 데리고 왔습니다. 아, 이게 우리가 전도할 때에 이, 이 네 가지 요소가 꼭 필요하구나. 그래서 먼저 찾아가서 그다음에 말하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데리고 왔습니다. 데리고 왔어요. 그럼 데리고 오는, 찾아가 말하기까지는 쉬워요. 그 말하면 되는 거니까. 근데 데리고 오는 작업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하시면 어려운 일도 성령께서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먼저 찾아가서 말하고 그리고 데리고 와서 예수님을 직접 만나게 하는 이런 일을 하는 것이 전도의 여러 가지 과정 중에서 중요한 단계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먼저 자기 형제를 찾아갔다 그랬습니다. 네. 은혜자매는 아주 간절히 소원하던 것이 이루어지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사람이 누구야? 아니, 사람 중에, 사람 중에. 남편하고 아들? 네. 왜 그러냐 하면 그걸 제일 기뻐할 사람이 누군지를 아니까. 그죠? 우리 애린 자매도 내가 원하고 원하던 것이 이루어졌다. 그러면 내가 이걸 얘기하면 제일 기뻐하는 사람한테 먼저 얘기하겠죠. 얘기하면 치, 저만 그러냐? 뭐 이러면서 시기하는 사람들은 안 가겠잖아. 먼저 찾아갔다. 야, 여러분 우리 주변에요. 평상시에 누가 주님을 만나면 기뻐할까? 주님을 사랑하는 일에 누가 기뻐할까? 이게 머릿속에 다 있어야 돼요. 또 나도 그런 사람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는 게 필요합니다.
사실 뭐 물질적인 것이나 세상적인 것은 잠시 있다가 없어집니다. 근데 영적인 진리는, 하늘의 것은 영원히 존재하는 것이잖아요. 내가 영적인 사람인지 육적인 사람인지 어떤 사람으로 내가 주변에 알려져 있는가, 이 생각도 하게 만드는 귀중한 말씀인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자기 형제 시몬을 찾아 말했다 그랬어요. 안드레의 마음에는 베드로가, 형이 제일 먼저 생각났죠. 왜 그랬을까요? 평상시에 형도 메시아 대망 사상으로 늘 간절히 소망했던 것을 잘 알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길에서 우연히 만나서 얘기한 거 아닙니다. 찾아가서 말을 했습니다. 찾아가서 말을 했다. 그리고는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형, 메시아를 만났어. I met him. 그분을 만났어. 이제 그렇게 하잖아요. 자, 그러고 난 뒤에는 어떻게 합니까? 관심을 갖게 된 형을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 왔습니다. 그래서 재미있는 그 다음에 예수님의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보시고, 자, 한눈에 보셨어요, 벌써. 그러고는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그렇게 예언을 하시죠. 여러분, 우리에게 발생하고 있는 모든 일은 주님께서 이미 아시고 허락하신 줄로 믿습니다. 네. 이 내가 엊그제 교통사고를 만나서 굉장히 당황을 했는데 주님께서는 그걸 보시고 말씀하시기를 네가 이제는 담대한 자가 되리라, 뭐 그러셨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주님께서 우리의 앞날의 일들도 이미 아시고 우리를 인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 침례 요한의 사역과 또 침례 요한의 소개를 듣고 예수님을 만난 아, 야곱, 요한과 안드레, 하나님, 또 그들이 베드로에게 전한 이 사건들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확실하게 믿어야 하는지를 또 일깨워 주시고, 또 그 만난 분을 다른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찾아가서 만나 데리고 와야 한다는 사실을 다시 일깨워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다른 어떤 것이 아닌 주님을 만난 사람들로서 주변에 가장 가까이에 있는 주님을 간절히 소망하는 그런 사람들을 찾아 그들에게 말해주고 또 그들을 데리고 주님께로 오는, 주님께로 데려오는 그런 삶이 평생 지속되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쌉나이다. 아멘. 아멘. <clears throat>